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대한전기학원에서 어, 발송배전기술사 정규반을 강의하고 있는 최상균 기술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천오 년 삼월 달에 어, 대한전기학원 정규반에 어, 강의를 듣기 시작을 했고, 이천육 년 하반기 때 일 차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 어, 한번 낙방을 했습니다. 어, 그때가 이제 논술반 끝났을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칠 년도 상반기에, 어, 이월 달에, 어, 시험을 봤는데, 그때 이제 연구반이 이제 수업 끝나고서 시험 봤습니다. 그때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그때 시험 합격을 해서, 어, 정확하게 한 이 년 정도 만에, 에, 합격을 한 셈이죠. 그리고 최종 합격은 면접을 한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차 면접 때 붙었습니다. 네, 강의는 제가, 어, 일 차 합격을 하고, 어, 이 차 때 한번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 그 당시 학원 사정에 의해서, 어, 박사님께서, 전, 전상영 박사님께서, 어, 강의를 하면 어떻겠냐 해서 사실 최종 합격하기 전부터 강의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 합격이 거의 한 칠십오 점 정도 나온 아주 고득점이어서 그때부터 이제 강의를 쭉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칠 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한, 한 만 한 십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어, 지금 저희 정규반에서, 뭐 논술반도 그렇지만 정규반에서, 어, 매번 좀 실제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지금, 음, 제가 기출문제 풀이를 좀 하고 있는데, 기출문제에 대해서 수강생들이 쓰신 답을, 답에 대해서, 어, 해석을 해줄 시간이 수업 시간 도저히 없어요. 그래서, 어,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어, 유튜브를 하게 되면, 어, 거기서 문제풀이도 좀 해주면서, 어, 그 다음에 오답, 또 뭐 정답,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폭넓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좀 유튜브를 좀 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에, 또 많은 수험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기출문제 풀이에 대한 부담이 처음에는 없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이 기출문제에 대해서는 풀이를 하, 하는 곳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꼭 내가 답이다 라고 얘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일반적인 참고서 같은 경우는 만들 수는 있지만, 어, 기출문제를 풀어서 그것을, 어, 배포를 한다고 하면 책임을 져야 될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좀 문제점이 좀 다른, 따르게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어, 기출문제에 대해서 이것이 답이다라고 하는 모범 답안을 제가 제출하는 것이 아니고, 어, 기출문제 풀이를 하면서 기본적인, 어, 총론 정도만 제가 얘기를 하고, 우리 수험생들께서는 이러이러한, 어, 기출문제를 작성을 하셨다, 답안지 작성을 하셨다, 그래서 같이 공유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 어떤 정형화된 답이 아닌 폭넓은 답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하는 것이 저도 부담이 없고 또 수험생들에게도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을 하게 되, 되었습니다. 기출문제 풀이는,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여섯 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주에 있었던, 어, 뭐 발전공학이나 전력계통공학이나 송배전공학이나 하나 문제씩들만 선정하죠. 그러니까 이번 강의가 발전공학하고 송배전공학이다 그러면 발전공학 하나 문제, 송배전공학 한 문제. 그래서 두 문제를, 어, 개략적인 설명, 그 다음에 모범 답안 소개, 이렇게 해서, 어, 한 문항당, 어, 한 칠, 팔 분 정도에서, 어, 두 문제를 매주 수요일 정도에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어, 향후, 어, 유튜브 확장 계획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수강생들이나 아니면 전국에 있는 수험생들하고 서로 간에 소통이 되면 그분들이 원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뭐 보강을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심도 있게, 어, 문제를 좀 접근할 필요성도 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학원에서는, 어, 논술반과 연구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반과 연구반에 해당될 정도의 내용에 대한 부분은, 어, 들어가지는 않을 것이고, 어, 이, 이 발송배전 기술사를 처음 접하시는 정도 수준의, 어, 수험생들이 궁금해하시는 정도는 제가, 어, 전 범위에 걸쳐서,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좀 더 이렇게 관심을 갖고, 아, 나도 기술사 한번, 한번 도전해 볼까? 아, 이런 정도로, 어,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에, 정규반 강의에 대한 동영상 제작은, 어, 원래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갖고 있지 않았는데, 어, 지금 이제 워낙 이제 비대면이 좀 활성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코로나 전국이 좀, 어, 해석이, 코로나 전국이 좀 해결이 된다 하더라도 어, 좀 워낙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동영상 강의를 좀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저뿐만 아니고도 여러 어, 분들께서 동영상 강의도 제작을 좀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좀 더 어, 살아있는 강의에 맞춰서 어, 제작을 해야 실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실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 정도에 어, 동영상 강의를 어, 찍어서 어, 제작해서 좀 배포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여하지간 어, 지금 이제 동영상을, 어, 저, 어, 어, 동영상은 또 동영상이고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으니까 어, 저희 학원 수강생들 뿐만 아니고 어, 모든 분들께서도 이렇게 한번 어, 저희 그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어, 구독, 좋아요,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어, 좀 해주셔서 어, 제 유튜브가 좀 활성화되어야 우리 수험생들에게도 도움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어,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구독, 좋아요, 예약 설정 어, 부탁드리겠습니다.